사랑하는 임의 목소리 저기 오는구나. 산을 넘고 언덕을 넘어서 달려오는구나. 사랑하는 나의 임은 노루처럼 어린 사슴처럼 빠르구나. 벌써 우리 집 담 밖에 서서 창틈으로 기웃거리며 창살 틈으로 나를 엿보는구나. 아, 사랑하는 이가 나에게 속삭이네. 남자가 말하길, 나의 사랑 그대 일어나오. 나의 어여쁜 그대 어서 함께 갑시다. 겨울은 지나고 비도 그치고 꽃 피고 새들이 노래하는 계절이 이 땅에 돌아왔소. 비둘기 우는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립니다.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무화과가 열려있고 포도나무에는 활짝 핀 꽃이 향기를 내뿜고 있어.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어여쁜 그대여 함께 갑시다. 바위 틈에 있는 나의 비둘기여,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숨은 나의 비둘기여, 그대의 모습, 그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시오. 그대의 고운 목소리를 나에게 들려주시오. 꽃이 한창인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새끼 여우떼를 좀 잡아주시오. 여자가 답하길, 당신은 나의 것, 나는 당신의 것. 당신은 나리꽃밭에서 양을 치는군요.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베데르산의 노루처럼 빨리 돌아와 주세요. 사슴처럼 빨리 오세요 하면서 사랑 노래를 계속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인을 보기 위하여 산을 넘고 언덕을 넘어 빠르고 힘찬 발걸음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달려오십니다. 하나님이 죄로 인해 검게 그을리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가장 이쁘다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달려오시는데 막을 자가 어느 누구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꽃 피고 새들이 노래하는 계절, 우리 더욱 사랑하자 하며 우리를 천국잔치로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는 말씀의 만나를 주시고 기도라는 생명수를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아낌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은밀한 곳에 숨어있는 비둘기가 아니라 우리의 고운 목소리를 들려주어야 하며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새끼 여우를 잡아야 할 것입니다. 숨어있고 여우가 포도원을 활개치고 다닌다면 하나님의 진실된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남자의 고백에 여자는 나는 당신의 것이고 당신은 나의 것이라 고백하며 날이 저물기 전에 빨리 돌아와 달라 노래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남자가 여인을 향하여 고백하는 이 청혼가, 겨우내 움츠렸던 대지가 녹고 녹음이 움트는 따뜻한 봄날 우리를 향한 뜨거운 사랑을 고백하시는데 우리는 바위 틈 은밀한 곳에 계속해서 숨어있고 새끼 여우가 우리 포도원을 망가뜨리고 있진 않은지 살펴봅시다.
하나님의 청혼가에 이제 우리가 응답할 차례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어서 오십시오. 사슴처럼 노루처럼 뛰어오십시오. 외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깨끗이 준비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연합을 꿈꾸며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기 위하여 우리 자신을 준비하는 거룩한 신부와 같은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